큐브와 톱니 사용 설명입니다. 자, 구성에는 오 곱하기 오 보드, 그 다음에 큐브 네 가지 색깔, 그 다음에 톱니가 들어있는데요. 오늘은 분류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류놀이는 여기 톱니를 이용해서 하는 놀이인데요. 여기 있는 숫자와 더하기 빼기는 보지 않고 두 개의 톱니를 돌려서 멈췄을 때 같은 색깔이 이렇게 만나면 그 색깔이 당첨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색깔을 여기다가 놓으면 됩니다. 다시 한번. 어? 이렇게 애매하게 만난 경우, 초록이나 빨강이 뭐인지 모르는 경우에는 아이들이랑 미리 얘기해서 다시 돌리는 걸로 이야기를 하던, 하던가 아니면 오른쪽에 있는 걸로 하자라고 이야기를 해서 규칙을 정한 다음에 하면 됩니다. 저는 다시 돌리는 걸로 할게요. 노랑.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당첨이 되는 대로 순서대로 그냥 이렇게 오 곱하기 오 보드를 채워주면 됩니다. 자, 채워졌다고 생각하고, 저는 설명을 위해서 지금 그냥 채우지만 실제로 할 때는 아이들이, 아이들 두 명이 서로 번갈아 가면서 채우거나 아니면 엄마와 아이가 번갈아 가면서 돌려서 채우기 놀이를 하면 됩니다. 오 곱하기 오 보드가 다 채워지고 나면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온 색깔이 뭘까? 가장 적은 색깔은 뭘까? 하고 묻습니다. 그럼 아이들이 여기 있는 숫자를 세어서 대답을 하겠죠. 그러면 아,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잘 보이지를 않네? 이거 잘 보이게 우리 한번 분류해 볼까? 하고 같은 색깔끼리 잘 보이는 띠 그래프를 만들어줍니다. 한쪽 끝을 맞춰서 띠 그래프를 만들어주면 아까 오 곱하기 오 보드에 그냥 있을 때와 이렇게 분류했을 때는 굉장히 보기가 다르죠. 이렇게 해서 가장 많이 나온 색은, 가장 적은 색은 초록과 노랑이었구나. 초록과 노랑보다 하나 많은 게 파랑이구나 하면서 이 결과에 대해서 아이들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들이랑 이야기를 할 때, 어, 그러면 이거를 게임을 한 번 더 하면 똑같이 이런 결과가 나올까? 가장 빨간색이 가장 많이 나올까? 하고 이야기를 한 뒤 아이들과 그렇다 그렇지 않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까? 하고 아이들과 이 게임을 다시 반복을 해봅니다. 집어넣고 다시 반복을 하면 그러면 결과가 다르게 나오기도 하고 신기하게도 같은 결과가 나오기도 하겠죠. 중요한 것은 반복하면서 분류하는 게임을 하고 아이들이 분류에 대해서 알게 되는 그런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